응, 재밌어? 응, 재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타민 가족 엄마 유나짱입니다.
아빠 유나짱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10,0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はい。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はい。
기분이 어떻습니까, 미호?
あ、なんかすごい不思議な気持ちです。最初はね、友達とかお母さんだけ見てたチャンネルなんですけども、1年とちょっとでなんかここまで皆さんが見てくれると思わなかったので、すごい不思議なんですけども、とても嬉しいです。
そうだね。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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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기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감사합니다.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 한 분 한 분 댓글에 답장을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네, 저희가 영상으로나마 조금 준비를 해서 네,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そうだね。 うん。うん。はい。はい。それでは早速行ってみましょう。
네,
どうぞ。
도전! 네.
これはビタミン家族 Q&A の映像でコメントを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감사합니다.
민초님, 민초님, 감사합니다.
네, 민초님. 네, 발음을 좀 똑바로 해주십시오.
<laughs> 민초님.
<laughs>
신기하네. 부부가 닮았네. 아기는 붕어빵이고. <laughs>
닮았습니까, 저희? 네.
네.
미호, 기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지.
<laughs> 미호, 오빠.
유나 붕어빵だって。<laughs> 아빠 붕어빵.
아, 네. 뭐, 첫 애기는 아빠를 닮는다고 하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次は。
次、2 人目です。
はい。二人目。
これは、치과 의사 직업을 포기하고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한 이유の映像でコメントくださった方です。
네네네. 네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はい。
이원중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애기 과자
애기 가자까.
<laughs> ゆなちゃんの、お菓子のために구독ってしてくれた。
お菓子の구독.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영상을 찍다 이렇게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애기가 있다 보니까. 네. 그 다음에 민짱.
はい。
はい。
これはね、1万人達成した時にコミュニティでゲジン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コメントした時に、テックルくださった方です。
あー、そうだね。
チェ・チャンチョンニン。
최창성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日本語でね、書いてくれました。
아, 日本語うまいね。
日韓カップルで4年遠距離でしたけど、お互いすごく好きでも現実の壁を乗り越えられなかったです。お二人さんを見てるとその愛に感動するし、私たちの愛は足りなかったとやっと分かりました。ずっと応援しますので、幸せな家族の姿を見せてくださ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청 정성이 들어있는 댓글이네요.
そうだね。
네, 정말 감사합니다.
ね、国が違うといろいろ壁が問題があるから、もうなんかそれ好きだけじゃ乗り越えられないこともあるかもしれないので、ね、大変だったと思いますが、今後すごくなんか素敵な方がと出会って、なんか幸せになれば嬉しいなと、はい、思ってます。
그래, 맞습니다. 네. 박수 박수! 박수 立ちました。急に立ちました。 유나 아빠 일로 와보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자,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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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はい、次。はい。 제가 고른 댓글은요, 나리게 님이신데, 네, この歌大好きです。 네, うちの子が一生懸命練習して Facebook に載せました。楽しかった。
すごい。
재밌었다고.
すごい。
이 노래 노래지.
逃げるが恥だか。
아, 맞아, 맞아.
逃げる恥だ
아, 逃げる恥だか. 맞아, 맞아, 맞아.
その恋ダンスの中にある。
코이댄스라고 있습니다. 네. 코이댄스가 옛날에 유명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거 한번 쳐볼까 해서 한번 쳐봤는데 그 영상을 보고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네. 二人方とても似合います. 네, 잘 어울린다 우리 둘이. 네, 감사합니다. 一生懸命楽しく練習したのが目に見えますね。目に見えますね。 네, 정말 감사합니다.
練習したもんね。
근데 되게 이 영상에 좀 애정이 많이 가는 영상이에요. 진짜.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해서 올렸기 때문에 나머지 거는 뭐 좀 즉흥적으로 해서 별로 이제 뭐 다 영상 좋긴 한데 이 영상만은 진짜 내가 최애하는, 네, 정말 좋아하는 영상 중에 하나거든요.
そうだね。
네, 여러분도 한번 좀 봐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좀 부끄럽긴 부끄러워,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한국 남자에게 반하는 이유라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네, 장부가님, 네, 장부가님 네, 남겨주셨는데 감동하지 마. 한국에서는 누구나 하는 일이야 라고 네, 남겨주셨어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또 남편분들, 네, 아빠분들은 다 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그래 뭐 솔직히 이거는 뭐
みんなやるのこれ。
반하는 이유라고는 우리나라에서는 뭐 할 필요가 없는 말이긴 한데 네, 감동하지 마.
すごいね。
한국에서는 누구나 하는 일이야 라고 네, 말씀해 주셨어요.
すごい。
그리고 네, 이거는 이제 연애부터 결혼까지 이야기, 예, 댓글을 남겨주신 분인데요. 이건 좀 제가 이렇게 좀 많은데 미호가 좀 읽어주실래요?
네.
네, 이거.
<laughs> 지금도 훈남이시지만 <laughs> 지금도 훈남이시지만 젊었을 적 연예인이시네요.
좀 크게 이야기해야 돼요. <laughs> 크게. 아, 이분 좀 만나서 밥 한 끼 사드리고 싶은데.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도 훈남이지만 젊을 적 물음표 연예인이시네요. 네, 아유, 또 욕하는 소리가 좀 많이 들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 영상은 혹시 성형? 미호의 옛날 사진을 공개합니다 라는 영상의 댓글인데요. 네, MYONGKIM님입니다. 명킴.
명킴.
네, 명킴님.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 영상은 이제 미호가 옛날 사진을 이제 보여드린 사진인데 워낙 미인이시라 그 전과 후에도 별 차이가 없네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何その顔。
최근 들어가지고 구독을 좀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네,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간혹 이제 뭐 조금씩 마음에 상처를 주는 댓글들 네, 보이긴 한데 뭐 크게 개의치 않겠습니다. 네, 개의치 않는데 좀 부탁드릴 부분이 있다면은 애기랑 같이 진행하는 네, 유튜브 채널이다 보니 애기에 대한 이야기는 자제를 해주셨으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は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はい。では今日の動画は以上になります。
네. 以上になります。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励みになります。
네, 감사합니다.
はい。
네.
それでは次回の動画でバイ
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
胸の中にあるものいつか見えなくなる。